칙, 칙, 복, 복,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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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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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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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복, 우야호. 하나, 둘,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어, 굉장히 또 오늘 이 감격스러운 날 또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런 자리가 굉장히 어색하네요. 그렇죠? 네. 어떠세요, 요섭 씨?
어, 약간 팬사인회 하는 느낌도 들고 이제 또 한 분씩 어, 모셔서 또 사인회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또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이크를 기광 씨한테 넘겨보도록.
네, 저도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해주셔도 되고요.
네. 어떠세요?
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어저께 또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는 조금 날씨가 흐렸어요. 근데 오늘은 날이 날인 만큼 정말 날씨가 참 좋더라고요. 오시는 길에 기분 어떠셨어요, 여러분? 아, 다행입니다. 저희도 너무나 설레는 마음을 안고 이곳에 찾아왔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를 보기 위해서 또 저희 영화를 보기 위해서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미리 봤는데 참 감동도 있고 즐거움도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흠뻑 그날의 기억을 다시금 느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되게 이번에 라이츠 고 온 어게인 콘서트가 이렇게 영상 또 영화로 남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 좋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또 계속해서 또 씨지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영화 보신 분 계세요? 어, 재관람이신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리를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두준 씨가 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죠.
네, 어, 네, 마, 뭐 멘트 마지막이고요. 또 여러분들이랑 단체 사진 찍기로 약속했으니까 사진 한번 찍고, 어, 사진을 찍고 나서는 아마 그 씨지브이 계정 어떤 루트를 통해서 이제 공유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곳에 직접 들어가셔서 네, 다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즐겁게 보시고요. 이미 보신 분들도 한 번 더 보시고요. 네, 그때 공연 혹시 못 오신 분들은 어, 이 영화로 완벽한 대리만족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날의 또 우리 하이라이트와 라이트가 느꼈던 감정을 함께 공유해 어, 받으셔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 어, 아, 어, 드릴 말씀. 네.
아, 저 진짜 너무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런데 혹시 뷰티와 라이트가 아니신데 저희 이 영화를 보러 오신 분이 혹시라도, 아, 저 너무 궁금했거든요.
일반 관객분.
방금 또 팝콘을 들고 가시는 분이 계셨는데, 예, 예, 어, 아, 저희, 저희는 거들떠도 안 보시고 들어가시더라고요.
네. 혹시 뭐 조커 투를 보러 가셨는데 잘못해서 일로 들어오셨다던가 하는 분들.
그래서 혹시라도 계실까 해서 혹시 그런 분 계실까요? 진짜 이, 아, 콘서트를 못 가서 이 콘서트를 영화로나마 즐기고 싶어서 오신 분 계실까요?
음. 오, 계시고.
어, 어, 진짜로?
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많이 많이 즐겨
음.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조커 투 오신 거 아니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기 사, 사진 찍을까요? 시간이 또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아가지고 이 각도를 여기, 여기는 이제 앉으면 안 되니까.
네네네.
자, 혹시라도 이제 그 출연을 희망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름답게 얼굴을 가려서 사진을 포즈 정해달라고요? 뭐, 뭐, 알아서 취향껏. 네, 즐거운 취향껏. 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어, 잠시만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죄송합니다. 이게 또 저희가 이거 가로질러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어이구, 조심하세요. 네. 어, 재밌게 보시고, 어, 그날에 또 굉장히 또 행복했었잖아요, 저희가. 네. 그때 기억을 떠올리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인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